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루카 이십사 장.
그 주의 첫째 날 이른 새벽에 그녀들이 준비한 향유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그녀들이 보니 무덤에서 돌이 굴려져 있어 안으로 들어가니 주 예슈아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다. 그녀들이 이 일로 당황하고 있는데 보라, 갑자기 두 남자가 눈부신 옷을 입고 그녀들 앞에 섰다. 여자들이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있는데 그들이 그녀들에게 말하였다. 왜 너희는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일으켜지셨다. 그가 전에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라. 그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셋째 날에 일어나야 할 것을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녀들이 그의 말씀을 기억하였다. 그녀들이 무덤에서 돌아와 열한 제자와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전하였다. 그녀들은 막달라 미르얌과 요하나, 요한나와 야아콥의 어머니 미르얌과 또 다른 여자들이었다. 그녀들이 이 일들을 사도들에게 말하였다.
이 말들이 그들에게는 어처구니 없는 말로 여겨져 그들은 그녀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러나 페트로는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가 몸을 굽혀서 보니 세마포만 놓여 있었다. 그는 일어난 일을 스스로 이상하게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왔다. 그때 그들 중에 둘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육십 스타디아를 떨어져 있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그들은 일어난 이 모든 일에 관하여 서로 대화하고 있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고 논쟁하고 있는데 예슈아께서 직접 가까이 오셔서 그들과 동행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길을 걸어가면서 무슨 말들을 그렇게 서로 주고받습니까? 그들이 슬픈 표정으로 섰다. 이름이 클레오파라고 하는 사람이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예루살렘에 혼자 우거하여 요즈음 그 안에서 일어난 일을 모르십니까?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슨 일입니까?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자렛 예수에 관한 일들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일과 말씀에 능력이 있는 예언자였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우리 지도자들이 그를 넘겨서 그가 사형 선고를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는 그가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정녕 이 일들이 있은 지 삼 일이 되었는데 우리 가운데 몇몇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들이 아침 일찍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신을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계신다라고 말하는 천사들의 계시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있던 사람 중 몇 명이 무덤에 가서 보니 과연 여자들이 말한 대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그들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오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어리석은 자들이여.
그, 마, 그 마시아가 당연히 이런 고난을 겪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모세 오경과 모든 예언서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에서 자기에 관한 것들을 그들에게 해석해 주셨다.
그들이 가려던 마을에 가까이 와서 예슈아께서는 계속 더 가시려는 듯하자 그들이 그를 강하게 붙들며 말하였다. 우리와 함께 머무십시오. 저녁이 되어 그 날이 이미 저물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들과 함께 머물려고 들어가셨다. 그가 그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시고 나서 빵을 들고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빵을 떼어 주셨다.
그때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슈아를 알아보았다. 그러나 곧 예슈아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그들이 서로 말하였다. 그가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성경을 풀어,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느냐. 그들이 곧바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보니 열한 명과 다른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께서 확실히 일으켜지셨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었다. 그들은 길에서 일어난 일과 빵을 떼어주실 때 그분을 알아보았다는 것을 전하였다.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슈아께서 그들 가운데 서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그들은 놀라고 두려워하며 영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너희가 놀라며 너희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고 나인 줄 알아라. 나를 만져보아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가 보는 것처럼 살과 뼈가 있다. 그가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이셨다.
그들이 기뻐하면서도 아직 믿지 못하고 놀라고 있는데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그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그에게 드리니 그가 받으셔서 그들 앞에서 드셨다. 그리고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했던 이것들, 곧 모세의 토라와 예언서와 찬양들에서 나와 나에 관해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그때 그가 그들의 마음을 완전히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그 메시아가 고난을 겪고 셋째 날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며 그의 이름으로 죄들의 용서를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민족에게 선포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일들의 증언들이다. 보라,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니 너희는 높은 곳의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그리고 예수께서 베다니아, 베다니아로 그들을 데리고 나가셔서 그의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셨다.
그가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셨다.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크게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에 항상 있으면서 하나님을 송축하였다.
성전에 항상 있으면서 하나님을 송축하였다. 아멘.
아멘.